네, 안녕하세요. 임나빠입니다. 아, 유월 이십팔일 아, 장 시작 전 어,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이번 주, 그러니까 유월 마지막 주와 칠월 첫째 주가 겹쳐 있는 주죠. 어, 이번 주 주요 증시 일정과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어, 요약 코멘트를 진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중요할 부분들이 어, 칠월 일일날 상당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시장에서는, 시장에서는 어, 상저하고, 예, 상저하고를 갖다가 점치는 그런 증권사들도 많기는 하지만, 많긴 하지만 산업별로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고, 또한 칠월부터 어닝 시즌으로 들어가면서 또 칠월에 어, 굉장히 큰 이벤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벤트라기보다는 어, 주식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중요한, 아, 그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그렇게 상저하고까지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 산업 테마별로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어, 일단 연준에서, 연준에서 어, 이 테이퍼링이나 아니면 기준금리, 인플레와 관련된, 아, 이러한 이슈들에 대해서는 이견이 엇갈리고 있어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도 상당히 좀 혼선을 빚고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것은 분명한 것은 이러한 이슈들이 반영되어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상당 부분 사실은 반영되었죠. 예, 상당 부분 반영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상당 부분 반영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갖다가 감안을 하고, 그럼 뭘 봐야 되느냐? 결국에 연준은 지속적으로, 지난해부터 지속적으로 뭘 얘기를 했죠? 예, 인플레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인플레가 아니라 뭐라고 그랬죠? 결국에는 고용이라고 그랬습니다. 고용. 예, 이 고용 부분을 갖다가 봐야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시장에다가 시그널을 줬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번 돌아오는 칠월 이일 날 미국 유월 고용 지표가 발표가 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할 수 있겠죠, 또. 예. 자, 결국에 이러한 어떠한 시장의 논란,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 가장 우리들이 투자를 할 때 포트폴리오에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채워 넣느냐라고 했을 때는 결국에는 실적이에요. 실적입니다. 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는 유동성 장세가 전혀 아니에요. 그죠? 유동성 장세가 아닙니다. 실적 장세입니다. 실적 장세. 사실은 유동성 장세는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뭐하지만은 그냥 묻어놓으면은 오르는 종목들이 많아요. 예, 묻어놓으면은 오르는 종목들도 많고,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지난해와 같은 그런 특이한, 예, 지난해와 같은 그런 특이한 그런 흐름에서는 좀 그런 면이 좀 있었죠. 예, 그러나 실적 장세 부분은 틀리다라는 겁니다. 철저히 실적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가장 이슈화되고 있는 게 뭐죠? 바로 피크 아웃입니다. 피크 아웃. 이 피크 아웃이 뭡니까? 예, 실적 고점 논란이죠. 실적 고점 논란입니다. 왜 이런 실적 고점 논란이 자꾸 자꾸 나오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칠월부터 기저효과가 감소하는 구간으로 진입이 시작됩니다. 작년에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내수나 아니면 수출 데이터가 저조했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작년부터 어떻게 됐죠? 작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좋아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지금까지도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자, 유월에, 유월 달에도 아마도 시장에서는 수출 데이터가 사십 퍼센트 이상을, 어, 보여줄 거다. 예, 수출 데이터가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동월 대비해가지고요. 그 정도로 수출 실적이 굉장히 막강합니다. 그런데 이, 이 증가율 부분이 이제 줄어들 수 있는 구간으로 진입한다라는 거죠. 증가율이 줄어든다는 것은 결국엔 뭐죠? 피크아웃의 논란이 되는 어떠한, 아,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저 그냥 실적이 좋아진다, 실적이 좋아진다, 이렇게 나와서는 안 돼요. 앞으로는요, 어, 이 분기 실적도 좋았고 삼 분기 실적은 더 좋을 것이며 사 분기 실적 전망치도 계속 상향 조정하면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섹터를 갖다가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관건입니다. 그게 관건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이제 칠월 일일부터는 어닝 시즌에 돌입하잖아요. 그죠? 어닝 시즌에. 결국엔 뭐죠? 그런 부분은 바로 이런 부분. 그죠? 이런 부분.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완화 시작. 그 다음에 백신 접종률이 지속적으로 상승한다라는 거. 즉, 수출도 중요하지만, 예, 수출 대비 내수가, 예, 내수에서 살아나게 되면은 뭐죠? 예, 일단 기업들의 실적 전망치는 상승할 수 있는데, 여기서 따질 거는 고밸류냐, 그러니까 고평가냐, 저평가냐, 이 부분만 따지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는, 이거 말고는 수출 성장률이 어떤 애, 저런 애, 이런 애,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많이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수, 예, 내수 중에서도 소비, 이 소비와 관련된 분야, 그 다음에 수출이 지난해 대비해 가지고, 예, 말 그대로 기저효과로 여태까지 수출이 급증해 왔는데, 급증한 보여줬는데, 이 기저효과가 감소하면서 여기서 살아남을 섹터, 수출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섹터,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잘 고민해야 되는 그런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 성장주들이 다시 이제 지난주에 어떤 일이 있었죠? 유월 에프오엠씨가 끝난 뒤에, 예, 뭐가 출렁거렸죠? 국채금리가 출렁거리면서 하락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난주에 초반이었나요? 지난주 초반에는 일 점 삼 퍼센트대 후반까지, 예, 후반까지 빠졌었어요. 물론 장중입니다. 예, 그러던 것이 점진적으로 뭡니까? 빠진 만큼 회복해가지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일 점 오 퍼센트대 초반까지 내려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보면서, 아, 이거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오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오면 또 성장주가 또 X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건 아니라 봐요. 예, 그건 아니라 보고요. 결국에는 인플레에 대한 민감도가 시장에서 느끼는 이 민감도라는 부분이 굉장히 좀 둔화되고 있다. 예, 상당 부분 시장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둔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인터넷 업종이 상승을 했지만은 그 뒤 이어서 이차전지나 이런 부분들도 상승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 거고요. 특히 오펙 플러스가 칠월 이일부터인가? 예, 이틀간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펙 구성 국가들 중에서 일부 국가들이 이런 말을 계속 하고 있죠. 주요 당국자가, 예, 오십만 배럴, 예, 오십만 배럴에서 한 백만 배럴 정도를 갖다가 이번 회의, 오는 칠월 이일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증산이 결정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펙 플러스에서의 증산은 결국에는 국제유가의 어떻습니까? 일부 하락을 갖다가 촉발시킬 수 있고, 이거는 인플레 압력을 완화시키는 아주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물론 미국에서의 어떠한 이 물가지표, 예, 물가지수가 상승을 하고 있죠. 이거는 철저히 이제 생산자 물가가 소비자 물가에 이전되고 있고, 예, 전이되고 있고, 그리고 소비 부분에서의 어떠한, 아, 이러한 물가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하락한다고 그래가지고 인, 어, 미국의 인플레가 완화되거나 즉방, 즉각적으로 완화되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은 저 먼 미래 중기 이상급을 바라봤을 때 오펙 플러스의 어떤 증산은 분명한 것은 국제유가의 하락을 촉발시킬 수 있고, 이 국제유가의 하락은 전체적인 인플레를 완화시킬 수 있는, 그죠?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 전체적인 것을 완화시킬 수 있는, 그리고 공급망 부분에서의 어떤 일정 부분에서의 훼손됐던 부분도 결국에는 정상화시킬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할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요번 주에 같은 경우는 요게 사실은 요 부분이 칠월 일일이에요. 아, 여기까지군요. 예, 칠월 일일 날 이 부분이 다 나옵니다. 예, 다 나오기 때문에 물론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경우는 칠월 일일은 아니죠. 제가 알기로 칠월 삼일부터라고 알고 있는데, 예, 여튼 칠월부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시장에 영향을 주면서 뭐 긍정적인, 예, 그런 변화, 예, 긍정적인 변화라기보다는요, 예, 어, 상승세를, 예, 코스피거든요. 코스피인데 상승세를 지속 이어가는 그런 시장의 우호적인 그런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다만, 다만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또 수많은 언론사나 증권사에서 계속 그런 얘기를 똑같이 하죠. 뭐죠? 순환매요, 순환매. 많이 떨어져서 반등이 나온다, 이런 개념보다는요. 이런 개념보다는 상승하는 말들은 상승력을 갖다 더해줄 수 있긴 있는데 주도 섹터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장인 건 맞습니다. 거기다 순환매가 굉장히 빨리 나오고 있죠. 허나 어닝 시즌에 맞춘다면은 어닝 시즌에 맞춘다면은 이러한 어떤 수출 데이터의 호전적인 그런 데이터를 발표하는, 그리고 앞으로 실적 전망치가 계속 상승하는 이러한 수출주와 그 다음에 내수주, 즉 reopening, reopening 중에서도 소비, 예, 이쪽 부분에 일단은 집중하는 그런 전략이 맞지 않나. 물론 국제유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발주가 늘어나고 있는 어떠한 플랜트라든지 아니면 선박, 예, 이런 부분에 대한 수혜, 예, 수혜 섹터, 그리고 정책과 그 다음에 본격적인 어, 대통령 선거에 들어가면서 뭐가 나오죠? 예, 공약. 이 공약은 사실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그죠? 그러나 이런 종목들도 오히려 더, 예, 안정감 있게 그러한, 어, 이, 이, 어, 조정이 나와도 추가적인 어떠한 조정 후 추가적인 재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건들, 이런 부분들이 반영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이런 부분들을 갖다 집중해서 포트폴리오를 어, 구축하는 그런 전략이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짧게 이렇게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번 주에 어, 제가 볼 때는 칠월에 발표되는 유월 고용지표, 예, 고용지표죠. 예, 고용지표. 어, 유월, 미국의 유월 고용지표 같은 경우는 그렇게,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문제는 팔월이죠. 팔월. 왜냐면 이 팔월이 부담된다라는 거는 이미 수도 없이 많이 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팔월 초에 발표되는 칠월 고용지표. 왜요? 유월 달에 미국의 주요 주 중에서 스물네 개 주의 주지사가 공화당이고, 공화당이 주지사로 있는 스물네 개 주에서 구월 달로 예정되어 있는 뭡니까? 실업 보너스를 갖다가 일제히 중단시켜버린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래서 유월 이미 종료가 됐을 거예요. 예, 상당수가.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실업급여를 못 받았기 때문에 고용시장으로, 예, 고용시장으로 전부 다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됐을 때 칠월 달부터 굉장히 강한 그러한 고용지표가 나올 수 있다. 예, 개선된 고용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시장의 우려가 좀 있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자꾸자꾸 연준에서는 고용, 고용, 고용 이러잖아요. 이, 이것 때문에 바로 잭슨홀, 잭슨홀, 팔월에 잭슨홀 미팅이나 혹은 구월에, 예, 이 결과가 칠월 한 달만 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아마도 뭐죠? 구월 달에 발표되는 팔월에 고용지표, 요 개선되는 여부를 봐서 구월 말에 있을 뭐죠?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공식적인 논의 및 뭐요? 시점, 이 부분이 발표되지 않을까라는 게 시장 예상입니다. 그래서 일단 유월 달, 아, 유월 고용지표, 즉 칠월 초에 발표되는 유월 고용지표는 크게 우려되지는 않는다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이상 방송 여기까지, 예, 진행을 하고요. 예, 시청 감사드리고 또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